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오늘은 뭐 거래소도 마이너스고 코스닥은 플러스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 에이치엘비는 하루 종일 뭐란 거죠? 예, 시가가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종가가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시가와 종가가 동일하게 해서 어, 삼만 구천오백오십 원. 결국에는 이번 주 사만 원을 돌파 못했네요. 그죠? 장중에는 돌파한 적이 있어도 일단 사만 원 아래 삼만 구천오백오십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우선 hoonssamya, 예, hoonssamya 골뱅이 지메일 점 컴, 예, 훈쌤 안녕하세요 라고 메일 보내시면 구월 그리고 시월, 시월달 무지 중요하겠죠. 다음 주도 무지 중요하고요. 다음 주와 시월달 상당히 중요할 것입니다. 일단 무료 주식교육방, 예, 초대해드리니까 내일 아홉 시부터 어, 에이치엘비 및 주식교육합니다. 한 시간 동안, 가끔은 두 시간 동안. 어, 일단은 뭐 가격적으로 사만 원을 돌파 마감하지 못한 게 아쉽긴 하지만 삼 일선 위, 오 일선 위, 이십 일선 위, 예, 이평선 위에서 마감했기 때문에 지금 이 쌍바닥의 흐름을 지켜내면서 예, 장을 마감했습니다. 쌍바닥이죠. 예, 그러면서 저점은 예, 올라가고 있긴 해요. 네. 일단 뭐 이번 주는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지금 이러한 흐름으로 다음 주도 똑같이 이렇게, 시월 달도 똑같이 이렇게 갈 수 있을까요? 예, 불가능하죠. 예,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나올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이번 주, 어, 다음 주가 될지 시월 달이 될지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음 주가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다음 주에 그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물론 방향성을 위로 보고 있습니다. 왜? 지금은 이천십구 년도거든요. 똑같거든요. 어게인 이천십구 년도거든요. 예, 지금 이때 이 모습과 차트가 너무 똑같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똑같은 모습이거든요. 예, 지겹죠? 그죠? 어떡해요? 똑같은데. 예, 똑같은 모습입니다. 예, 지금 현재 위치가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정도. 예, 그죠? 이 정도. 예. 하나, 둘, 셋, 이거고요. 하나, 둘, 셋. 그죠? 이제 올라갈 차례죠. 예. 지금 남아있는 시간이 다음 주, 그리고 시월, 십일월, 십이월인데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보여요. 그리고 내년까지 생각한다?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음, 구월, 시월, 십일월 이 정도, 예, 뭐 십이월, 최대 십이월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 주 중에 흐름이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다음 주 뭐 이제 <clears throat> 삼 개월 이내, 육 개월 이내 논란이 많잖아요. 삼 개월이면 예, 다음 주고요. 예, 구 개월이면, 아, 육 개월이면 예, 십이월인데 이게 뭐 중요하겠어요? 예, 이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예. 이거보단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주가 상승을 기다리잖아요. 예, 주가 상승. 예. 재료가 어떻게 됐던, 뭐 다음 주가 아니더라도 다음 주 육 개월이, 어, 삼 개월짜리가 아니더라도 육 개월, 그럼 십이월에 재승인 신청을 한다는 건데 십이월에, 그죠? 십이월이잖아요. 그럼 이때를 맞춰서 주가를 올리면 되겠죠. 그죠? 십이월에 고점을 찍을 수 있게. 예. 아니면 삼 개월이다. 그러면 다음 주 우리 데이터 제출했어요. 재승인 신청했어요. 뉴스 내고 올리기 시작해서 십이월에 아니면 십일월에 아니면 시월에 고점을 찍고 어, 하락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일단 우리가 삼 개월이냐 육 개월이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 그러나 일단 삼 개월이라면 다음 주에 아마 데이터 제출을 하고 재승인 신청했다. 그럼 에프디에이에서 accept 했다. 십사 일이 걸리니까요. 십사 일. 이 주 정도가 걸리니까. 그럼 다음 주 정도에 accept 됐다라는 발표가 나올 수도 있겠죠. 삼 개월이면. 그죠? 육 개월이면 뭐 발표 안 나오겠죠. 어, 뭐 다른 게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예. 일단 중요한 건 주가 상승이다. 어, 그래서 이 차트를 봤을 때, 차트를 봤을 때는 쌍바닥을 너무너무 잘 만들었고, 음, 그리고 매물도 먹어놨고요. 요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예, 상승 쪽으로 흐름을 봐야 되지 않을까. 제가 이제 큐로홀딩스 차트와 비교해 드렸는데, 예, 큐로홀딩스 똑같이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쌍바닥을 똑같이 만들고 음봉을 하나 만들었지. 얘는 음봉을 만든 다음에 상상, 오늘도 점상에서 무너진 거죠. 그죠? 상, 상, 상.
이렇게 된 겁니다. 그쵸? 예. 에이치엘비도 충분히 그 모습을, 급등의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차트를 봤을 때, 차트를 봤을 때는 급등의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어. 지금 거래가 안 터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 거래가 안 터지고 있어요. 예, 거래가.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 한번 터질 건데 거래가 아래로 터질 것이냐, 이 자리에서 아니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거래가 분명히 한번 터질 건데 그 거래는 위쪽 방향으로 거래가 터질 가능성이 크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그 어느 때보다 다음 주, 그죠? 이번 주에 실패한 사만 원, 다음 주에 사만 원도 넘기고 오만 원도 넘기고 그럴 수도 있죠. 그죠? 그리고 다다음 주가 이제 또 구월 삼십일, 예, 이십구, 삼십일 그렇게 되는가? 예, 다다음 주에도 이제 구월달이 이틀 정도 이어지죠. 그죠? 예, 그럼 그때까지 구월의 월봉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그죠? 이십구, 삼십일이네요. 예, 지금 월봉, 구월의 월봉, 양봉을 너무너무 잘 지키고 있고요. 좀 아쉽죠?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구월의 월봉이 이런 식으로 마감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어, 오만 원을 한번 장중에 찍고, 예, 구월의 월봉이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차라리 지금 영망치니까, 지금 영망치니까 월봉상 그냥 이 모습 그대로 그냥 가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대로 유지된 채 구월을 마감하고 시월 달에, 시월 달에 예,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 음. 일단 중요한 건 구월에 이 양봉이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제가 이거는 팔월 달부터 말씀드렸죠. 팔월 달부터 구월의 월봉은 무조건 양봉이어야 된다. 예, 양봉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때랑 똑같다 그랬죠? <clears throat> 주봉 양봉이고요. 오 주 이평선 위에 있습니다. 아직까지는요. 그쵸? 예. 뭐 주봉을 봤을 때 좌우대칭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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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면 다음 주가 중요한데요. <laughs> 예, 다음 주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가격이 움직이더라도 다음 주부터 좀 움직였으면 하네요. 예. 일단 뭐 이번 주까지는 이 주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봉이 양봉이에요. 뭐 여러분들의 그 마음에 비하면, 바람에 비하면 한참 모자라는 작은 양봉이지만 항상 큰 상승은 작은 양봉에서부터 예, 시작이 됩니다. 주봉이거든요. 예, 주봉입니다. 예, 이렇게 조그만한 양봉에서 시작돼요. 예.
조그마한 양봉에서 예, 큰 상승이 시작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예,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이천십구 년도에도 뭐 크게 큰 게 아니에요. 그죠? 조그마한 양봉 하나, 예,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거에서 이제 큰 상승이 나왔으니까 예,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기다려 보자고요. 어차피 <clears throat> 삼 개월이던 육 개월이던 올해 안에, 늦어도 올해 안에 재승인 신청을 있을 것이고 그 재료를 어떻게 이용해서 주가를 언제부터 올릴 것이냐, 아마 그분들이 계획이 다 있겠죠. 설마. 그죠? 계획이 다 있겠죠. 그리고 삼 개월인지 육 개월인지 아마 다 알고 있을 거고, 예, 또 삼 개월이고 육 개월이고 예, 별로 그분들에게는 중요하지도 않을 겁니다. 예, 중요한 건 어떻게 올리느냐, 그게 중요하시겠죠. 그죠? 예, 일단 수차례 여러 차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저의 생각은 현재 이 자리는 쌍바닥의 자리고, 음, 쌍바닥의 자리고 다음 주 아니면 시월 달부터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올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불금이니까 행복하고 이쁜 불금 되시고 어, 또 주말 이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